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 대표입니다. 실리콘밸리는 무한한 발전을 계속할 것 같습니다. 3주 전에 제가 다녀왔는데 우리나라에서 창조경제 그리고 그 창조경제를 발전시킬 지방자치 선거도 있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공약을 했습니다. 특히 그 대구의 권영진 시장 같은 분은 경북도청이 이전하고 나면 그 자리에다가 창조타운을 만들고 젊은이들에게 무한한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토마스 프레이 다빈치 연구소 소장이 와서 이미 어떻게 창조타운을 만들 수 있을 것인지 디자인 고안을 해서 왔었습니다. 이 젊은이들에게 창조경제 또는 창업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는 곳이 바로 실리콘밸리입니다. 지구촌에서 지금 가장 큰 3D 프린터 회사는 3D 시스템사입니다. 거기에 가봤더니 이미 우리는 잉크 디벨로퍼라고 합니다. 3D에 들어가는 물품이죠. 플라스틱, 세라믹, 거기에다가 금속, 자동차 body까지 프린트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신체, 피부부터 시작해서 뼈, 대부분의 것을 프린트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손쉽게 잉크라고 합니다. 300여 종의 잉크를 지금 개발해 놓았고요. 식품 인쇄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화면에 보이는 것이 바로 설탕을 가지고 아름다운 조각 형태로 과자를 프린트한 겁니다. 3D 프린트로. 이 프린트한 것을 제가 한번 먹어봤습니다. 과자인데요. 맛있고 사탕이니까 <laughs> 아주 달콤하죠. 이제 앞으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되고 싶어하는 것이 요리사, 조리사이지만 요리사, 조리사가 필요 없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이처럼 창조 경제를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이 투자가 필요한데, 구글 같은 데에서 정말 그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글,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지금 난리가 났죠. 한국과 굉장히 다른 모습은 이런 겁니다. 테크퀘스트라는 것이 있어서 이 테크퀘스트는 다양한 미래 기술을 예측을 해요. 그러면 젊은이들이 미래 부상하는 기술이 뭔지를 배우고 그 분야에 모여가지고 Singularity 대학이라고 자기들끼리끼리 모여서 우리 이거 만들어보자, 아, 이거 만들자. 자기가 그 분야의 최고가 아닙니다. 결정이 나면, 부상 기술의 결정이 나면 그 분야의 최고인 사람, 학생을 찾아러 다녀요. 그래서 합쳐서 협업을 해서 아까처럼 3D 프린터 회사를 만들 수도 있고 구글 같은, 애플 같은, 페이스북 같은 곳에서 투자를 받습니다. 그 투자 받는 곳은 이제 테크 센터라고 해서 옛날에는 스티브 잡스 자기 부모님 차고에서 창업을 했어요. 요즘엔 그럴 필요 없다. 너희들이 그냥 몸만 와라. 그러면 연필, 뭐 공책, 컴퓨터, 데이터 센터, 그게 다 명함 만드는 법, 투자 받으러 가서 어떻게 PT 하는 법, 모든 것을, 또는 변호사라든가 창업에 필요한 모든 것을 그 tech center, Plug and Play 같은 곳에서 해줍니다. 거기서 한 2, 3년, 4, 5년을 얘들이 열심히 지금 개발을 해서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처음 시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보여주면은 그때에 대기업이 투자를 합니다. 구글 안경을 제가 지금 써봤는데요. 이 구글 안경도 브래드 템플턴하고 몇 명이 모여가지고 이 안경이란 아이디어를 시작을 한 거죠. 그것을 구글이 매입을 해서, 매수를 해서 지금 구글 안경은 올해 안에 대중에게 팔리고 있고요. 제가 써본 것은 조금 문제가 있어요. 한 3시간 정도 쓰면 배터리가 나가서 지금 제가 충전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무튼 그 수많은 사람들이 구글이라든가 애플이라든가 아마존에 PT 하러 갑니다. 내가 이런 제품을 개발했으니 사주십시오. 농담으로 얼마 받을래 하면 2조 원 주세요. 그러면 구글이나 애플이 3조 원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laughs> 농담이겠지만은 아무튼 우버라는 택시가 있어요. 이 우버를 아이들 두 명이, 젊은 아이들 두 명이 어플을 만든 거죠. 스마트폰을 딱 보면 내가 택시를 불러요. 그러면 이 우버를 지금 구글이 4천억에 샀습니다. 작년 9월에. 지금은 10조 원의 가치로 키워준 거죠. 사주고 그 아이들이 계속 운영하도록 하는 거죠. 이거를 가지고 나중에 구글 무인 자동차에 사용하여서 택배 사업을 하려고 이 사람들은 산 거죠. 그런데 이 우버를 한번 설명을 해보면 제 아들이 그 지금 나사의 인턴 그래서 나사 네이비 라지에서 저하고 내기를 했습니다. <laughs> 제가 거기에서 전화로 해서 택시를 부르니까 30분 뭐 1시간 후에 온다는 거예요. 근데 얘는 3분 안에 택시가 온다라고 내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핸드폰에다가 쭉쭉쭉 들어가서 핸드폰을 눌렀더니 네이비 라지로 지금 핸드폰이 보이죠? 이 핸드폰으로 눌렀더니 여기 보시면 이 운전자 AJ라는 사람이 여기 전화하면 전화할 수 있고요. 뭐를 타고 도요타 캠리라는 차 종류를 타고 자기의 라이선스도 있고요. 그 곳에서 우버를 부르자마자 자동차가 뺑 돌아서 내가 있는 나사 있는 네이비 라지까지 뺑 돌아서 오는 모습이 다 보이고, 이 차는 팁도 없고요. 미국에서 택시 타면 팁에 대한 불안이 있어요. 팁을 얼마 줄 것인가. 캐시 낼 필요도 없고요. 내 카드가 여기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타고요. 바이 하고 내리면 끝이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3분 만에 어디서든지 차가 오는 이 시스템을 구글에다가 4천억을 받고 팔고, 이 젊은 아이들은 계속해서 운영해서 지금 10조 원의 가치가 있죠. 이 우버라는 택시 어플, 택시를 부르는 어플 나오고 난 뒤에 9개가 더 생겼어요. 이처럼 이런 대기업에서 사주는 이런 문화가 있거든요. 모토롤라를 13조 원에 구글이 사줬습니다. 그 다음에 네스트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3.2조 원에 사줬는데 스마트홈으로 집에 가면 thermometer라고 온도계, 내가 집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핸드폰을 눌러가지고 집안을 따뜻하게 해줘요. 이런 시스템을 젊은 아이들, 이 젊은 아이 두 아이가 <laughs> 개발했는데 아유 3조 원을 받고 그죠. 한 3, 4년 만에 3조 원 번 거죠. 자기 직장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개발해요. 이처럼 구글, 애플이 사준 것들이, 페이스북은 인스타그램을 10조 원에 사줬고요. 구글은 스냅시드라고 똑같은 비슷한 거 경쟁하기 위해서 또 몇 조 원에 사줬고요. 또 페이스북이 왓츠앱이라고 앱을 다 모아놓은 이런 어플을 19조 원에 사줬습니다. 젊은 아이들이 몇 명이 모여서 한 것들. 이렇게 사주는 문화, 대기업이 한국처럼 한국 사람들은 창조 창업 안 합니다. 왜? 대기업이 뺏어갈까봐. 어차피 뺏기니까 아예 창조를 안 해요. 그러나 외국에서는 같이 살자, 윈윈하자, 쉐어하자 이런 기본적인 개념이 실리콘밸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열심히 개발합니다. 초등학생도, 중학생도, 대학생도 <laughs> 모든 새로운 기술을 전부 융합해서 개발하면 가만히 2층에서 어떤 기술을 사드릴까라고 tech scouting 하는 회사들이 이 기술이 이만하면 됐다 라고 했을 때에 그냥 500만 원, 1000만 원 주고 사는 게 아니고 1조, 2조, 3조, 19조 원까지 주고 그 기술을 사줍니다. 이렇게 하여서 창조 경제가 탄생하는 것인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문화가 없어요. 하지만 대구의 권영진 시장 이런 문화를 대구에서 청년들이 떠나지 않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문화를 가지고 오겠다라고 이번 지방자치 선거에서 이긴 그 지방의 자치단체장들이 공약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잘 지켜볼 것입니다.